뭔지 모르고.
뭔지 모르고요. 채영이?
채영 언니.
네.
모르겠어.
나경이랑 저랑 해서 그럼 저는 어떻게 해야 돼요? 그냥 말로 하나 정해놓고.
오요.
어, 저는 X 선택하겠습니다.
아,
아, 아 이건 진짜 운이다.
와, 나를 믿어주는 사람.
아, 오케이, 오케이. 먼저 하시겠습니까?
네.
시작.
러, 브, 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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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러,
마.
러.
마.
언니!
얘, 얘 왜?
아, 이거 진짜 못해!
아니, 마지막에
지금 얘기해.
그니까.